섹스투스 엠피리쿠스, 회의주의 철학자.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기 어려워졌다. 가짜 뉴스, 음모론, 극단적인 주장들이 넘쳐나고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지 혼란스럽다. 이러한 시대에 2세기 고대 그리스 회의주의 철학자 섹스투스 엠피리쿠스의 지혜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다. 그는 절대적인 진리란 없으며 모든 것은 상대적이고 불확실하다고 주장했다. 그의 회의주의는 단순한 불신이나 냉소주의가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는 태도를 의미한다.
섹스투스 엠피리쿠스는 2세기경 로마 제국 시대에 활동한 의사이자 철학자였다. 그는 고대 그리스 회의주의의 마지막 대표자로, 그의 저작들은 회의주의 철학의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는다. 엠피리쿠스는 경험주의자라는 뜻으로, 그는 경험을 통해 얻은 지식만을 신뢰하고 이론이나 추상적인 개념을 의심했다. 그의 대표적인 저작으로는 피론주의 개요와 반박론 등이 있다.
섹스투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판단 중지와 정신적 평정, 그리고 반론 제시 같은 핵심 주장을 담고 있다. 판단 중지는 어떤 주장에 대해서도 찬성이나 반대를 하지 않고 판단을 유보하는 태도를 의미한다. 이는 절대적인 진리란 없으며 모든 것은 상대적이고 불확실하다는 인식에 기반한다. 정신적 평정은 판단 중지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평온한 마음 상태를 의미한다. 엠피리쿠스는 정신적 평정이야말로 행복한 삶의 필수 조건이라고 보았다. 엠피리쿠스는 독단적인 주장에 대해 다양한 반론을 제시하며 그 주장의 불확실성을 드러냈다. 이는 독단적인 사고를 경계하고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는 태도를 강조하는 것이다.
섹스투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21세기 정보화 시대에 다음과 같은 교훈을 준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지 혼란스럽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모든 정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맹목적인 믿음을 경계하도록 가르친다. 엠피리쿠스는 절대적인 진리란 없으며 모든 것은 상대적이고 불확실하다고 주장했다. 이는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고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강조하는 것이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정보와 자극 속에서 우리는 쉽게 불안하고 초조해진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판단 중지를 통해 정신적 평정을 얻고 삶의 평온함을 유지하도록 돕는다.
섹스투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현대사회의 다양한 문제 해결에 적용될 수 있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정보의 진위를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준다. 모든 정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맹목적인 믿음을 경계함으로써 가짜 뉴스와 음모론에 현혹되지 않을 수 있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정치적 갈등 해결에도 기여할 수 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다양한 관점을 수용함으로써 건설적인 대화와 타협을 이끌어낼 수 있다. 엠피리쿠스는 정신적 평정이야말로 행복한 삶의 필수 조건이라고 보았다. 현대사회의 스트레스와 불안 속에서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우리에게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제공한다.
섹스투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미래 사회를 위한 대안적인 사고방식을 제시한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절대적인 진리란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해야 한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이러한 변화에 대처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제공한다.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은 우리 사회의 새로운 윤리적 문제를 제기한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판단을 대신하고 심지어 인간의 생명을 좌우하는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섹스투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인공지능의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인공지능의 판단을 맹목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비판적으로 검토하도록 가르친다. 또한 인공지능의 결정에 대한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보호하는 데 필요한 윤리적 기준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우리 모두는 잠재적인 회의주의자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의심하고 질문하며 세상을 탐구한다. 섹스투스 엠피리쿠스의 회의주의는 우리 안의 회의주의자를 깨우고 세상을 더욱 깊이 이해하도록 돕는다. 우리는 엠피리쿠스의 지혜를 통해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